오늘 내용은 전에 한번 나눈 적이 있는데 지난 시간과 이어지는 내용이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당시 인류 최대의 문명지인 메소포타미아에서 우상을 만들어 팔던 집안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어, 그런데 성경은 별다른 설명 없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진술합니다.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시몬과 안드레를 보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 그런데 여기서도 성경은 아무 설명 없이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합니다. 어, 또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고 나를 따르라 하시는데 어, 여기서도 성경은 단순히 그가 일어나 따르니라 할 뿐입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도 세례 요한이 길을 거니시는 예수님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데 어, 성경은 단순히 같이 있던 요한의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랐다 합니다. 어, 참으로 신기합니다. 어떻게 말씀이 들려지자 단순히 따르는지. 어, 우리 각자도 한번 돌아보십시다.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는지. 어, 우리도 누군가의 전하는 말씀을 듣고 어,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을 텐데요. 어, 그리고 아직도 어, 말씀을 기다리는 이들도 있는데 어, 사도행전 십팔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그를 훼방하고 괴롭힙니다. 어, 그런데 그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때는 아직 그곳에 말씀이 전해지기 전인데 주님은 그곳에 이미 내 백성이 많다 하시며 잠잠치 말고 전하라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미 택하신 당신의 백성을 그곳에 두시고 바울을 통해 말씀으로 그들을 불러내시겠다는 거지요. 그래서 바로 이어 십일 절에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라는 말씀이 붙어 있는 거지요. 어, 그러니 누군지는 모르지만 우리 주위에도 어, 분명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있을 텐데 혹시라도 그들이 우리가 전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지요. 어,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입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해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어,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르면 그의 음성을 알아듣고 따라 나선다는 거지요. 어, 더욱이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어, 불러 인도해 낸다 하니 어, 그 목자는 이미 자기 양이 누군지를 아는 거지요. 어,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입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어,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어, 이렇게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 이들은 원래 아버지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었다고 어, 이해되지요. 이렇게 목자의 음성, 즉 하나님의 말씀에 마치 자석처럼 이끌리는 이들, 어, 이들은 본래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들이 바로 어, 하나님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신 어, 바로 우리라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어, 구원받은, 어, 즉 말씀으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어, 연결이 되는지요. 이를 사도가 이렇게 간단히 요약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어, 여기 보면 미리 아심과 미리 정하심이라는 어, 창세전에 영원 속에서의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고, 그리고 역사 속에서, 즉 우리 각자의 인생 속에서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어, 부르심이 있고, 어, 그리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심이 있는데, 어, 이게 우리 믿는 이들의 어, 굳이 말로 표현하자면 구원의 서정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어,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는 모든 동사가 다 과거 시제로 쓰여 있는데, 어, 이는 우리의 시간 속에서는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는 모든 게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를 좀 다르게 말해보면 어, 창세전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미, 이미 당신의 아들이 된 우리가 이 역사라는 시간 속에 보내서 그 은혜를 실제로 체험으로 깨닫고 다시 영원으로 회귀하는 것이기에, 어, 그래서 이렇게 과거 시제를 쓰면서 우리의 구원이 영원 속에서는 이미 다 이루어졌, 이루어져 있음을 말씀하는 것이요. 어, 잘 이해되기 바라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이 땅에서 할 일은 그 은혜를 하나하나 깨달아가며 어, 찬송하는 거지요. 어, 다시 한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이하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어, 그 이유가 뭔가 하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사 자기 아들이 되게 하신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 아, 이것이 이 땅에서의 우리 믿는 이들의 본분이고 이 은혜가 다인 거지요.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즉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어, 확실하지요. 우리가 구원 얻은 건 무슨 어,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 등 어, 우리의 행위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 자기 뜻, 창세전 영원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신 거란 말씀입니다. 어, 그렇다면 혹시 이런 생각 안 드는지요? 하나님은 왜 누구는 택하시고 누구는 택하지 않으셨는지, 어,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어, 우리가 아는 건 오직 앞에서 본 어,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그리스도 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에 오직 그분의 기쁘신 뜻이었다는 것. 어, 그것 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그러니 그 기쁘신 뜻대로 당신의 아들이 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어, 무엇이 있을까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 외에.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은혜에 대해 좀 더 말해 보겠습니다.